자, 곱의 법칙을 볼 건데, 자, 곱의 법칙은 뭐냐면은, 보면은 뭐 사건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 보통 합의 법칙은 문장 속에서 뭡니까? or죠, 그죠? 뭐 또는, 자, 뭐 뭐 거나, 요런 통에 뭐라고요? <clears throat> 접속사들이 사용됩니다. 그죠? 이때 주로 쓰는 게 뭐라고요? 합의 법칙이다. 주의해야 될 게 뭐라고요? 겹치는 게 있는지 없는지, 그죠? 이거 잘 봐야 됩니다. 그죠? 겹치는 거. 알겠죠? 한번 빼줘야 됩니다. 중복 없이 표현합니다. 중복 없이. 자, 그 다음에 곱의 법칙. 자, 곱의 법칙은 뭐라고요? 여기서 보면은 뭐 연속해서. 이런 거, 그죠? 동시에. 요거는 무슨 개념이냐면 and 개념입니다. 그죠? 이거. 됐죠? 이런 문장으로 뭐라 연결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죠? 태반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다. 그래서 뭐 어떤 경우냐면은 아까랑 비교한다 그러면 이런 거겠죠. 자, 사람이 이렇게 해서, 그죠? 자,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뭐라고요? 상의, 그죠? 여기는 하의. 그래서 뭐라고요? 위에 티가 뭐라고요? 색깔별로 한 다섯 가지가 있어. 하의 바지죠, 그죠? 요거는 뭐라고요? 바지가 한 여섯 가지 있어. 오늘 뭐라고요? 코디를 하는 거예요, 그죠? 맞습니까? 그거 어떻게 한다고요? 상의 다섯 가지 뭐라고요? 하의 여섯 가지 맞습니까? 몇 가지? 30가지 뭐라고요? 패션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상의하고 하의하고는 뭐라고요? 동시에 입을 수는 없잖아. 맞습니까? <laughs> 통으로 된 거 아니에요? 맞죠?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상의를 입고 하의를 입고 하의를 입고 상의를 입고 어떻게 입을 거라고요? 내용상, 그죠? 내용상. 내용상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은 연속해서, 그죠? 이해되죠, 그죠? 연속해서 있겠죠, 그죠? 맞잖아. 상의 입고 어떻더라고요? 상의 입고. 한 달 뒤에 뭐 하의를 입을 수 없는 거야, 이거. 맞죠? 이해되겠죠? 그래서 연속해서라는 내용이 뭐나요? 반드시 들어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있겠죠, 그죠? 자, 여기서 A 지역에서 B 지역, 그 다음에 C 지역. 여기서 보통 어디 갑니까? 요 명지에서 서면까지 가려면 어디로 가요? 경유를 어디서 경유해야 됩니까? 하단? 하단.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됐겠죠? 그럼 요 명지에서 하단까지 나가는데, 버스 노선이 세 가지가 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그죠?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 여기서는 지하철도 있고, 버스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 마을버스도 있고, 이렇게 돼 있다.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가니까 명지에서 서면까지 갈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요 가는 경우는 뭐 세 가지에 세 가지니까 몇 가지 될 거다? 아홉 가지.
이해되죠, 그죠? 이것도 안에 들어있는 내용 뭐라고요? 연속해서겠죠? 그렇죠? 연속해서 갈 거 아닙니까? 그죠? 이 의미가 빠져있는 겁니다. 이해됐죠? 연속이. 이런 의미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거는 전부 다 뭐라고요? 곱에 관한 법칙이다. 이해되겠습니까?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로 나타내는 거는 연속해서 동시에 요겁니다. 자, 동시에 같은 경우는 뭐 됩니까? 자, 여긴 주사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동전 한 개로 뭐라고요? 던집니다. 던지니까 뭐라고요? 여기서 몇 가지 나올 거라고요? 6가지 사건, 여기서 몇 가지? 2가지 사건이겠죠. 동시에 던지겠죠. 맞습니까? 그럼 몇 가지 나온다고요? 12가지. 됐습니까? 이런 의미에서도 뭐라고요? 동시에라는 의미가 발생한다고요. 알겠습니까? 여기에 다 뭐라고요? 곱상급과 관련이 있다고요. 곱상급. 이해되겠죠? 자, 그럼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문제를 보게 되면은 바로 나오죠. 그지? 14번. 등산로 입구에서 쉼터까지 갔다가 약수터까지 가는데 경로가 여기서 몇 가지? 두 가지, 요 몇 가지? 세 가지죠. 연속해서, 그죠? 여섯 가지 요래 나오겠죠. 자, 티셔츠 두 벌에 바지 네 벌. 그죠? 너무 쉽다. 그죠? 너무 쉽습니다. 요거는 너무 쉽다. 예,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자, 17 보면 초등학교 교사 3명, 중학교 교사 2명, 고등학교 교사 5명 모임에서 한 명씩 대표를 뽑는 경우지요. 그러면 3명 중에서 나올 거니까 요 몇 가지가 있다. 초등학교 대표 3명, 중학교 2명, 고등학교 5명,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얼마는 30가지. 어떻게 선출한다고요? 동시에. 됐습니까? 동시에 선출하겠죠. 이거 한번 볼까? 19번. 20 이상 70 미만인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5의 배수의 개수. 5의 배수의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20 이상에서. 5의 배수면은 뭐 있습니까? 20 있습니까? 하면 되지. 맞죠? 그 다음 뭐 있습니까? 25. 맞나? 그리고 30 하면 되지. 35, 40, 45, 50, 55, 60, 65. 여기까지 되겠네. 그죠? 맞습니까? 요거는 10가지다. 맞습니까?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5의 배수의 개수. 이해됩니까? 그거는 뭐 억지로 틀어 막는 것보다, 그죠? 우리가 아는 대로 푸는 게 맞습니다. 10가지 되면 되겠지요. 만약에 푼다 그러면 여러 되겠지. 두 자리니까.
첫 번째 왜 오는 경우, 2가 오는 경우잖아. 그럼 2가 오는 경우는 뭐라? 0이거나 또는 뭐다고 5잖아. 이거는 2 곱하기 2니까 몇 가지 나온다? 이거는 4가지. 아, 4가지가 아니고 2가지죠. 2가지. 2로 시작하는 경우. 그 다음 3인 경우도 마찬가지죠. 0하고, 그 다음에 5가 되는 경우, 2가지. 저 마찬가지야. 4일 때도 0하고 5잖아. 5일 때도 0하고 5. 6일 때도 0하고 5. 그 다음에 7일 때는 미만이니까 안 되겠네. 그럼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럼 이런 두 가지가 몇 번 생긴다고요? 5개 생깁니다. 10가지. 억지로 맞추는 거죠. 이 정도면 그냥 계산하는 게 빠르죠. 그죠? 맞습니까? 너무 틀에 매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번 한번 볼게요. 20번. 자, 20번을 보게 되면은 약수 나옵니다. 자, 양의 약수. 이건 여러분들 많이 했죠, 그죠? 자, 여기 양의 약수인데, 자, 36이다. 36은 어떻게 될까요? 36. 이래 되나? 2의 몇 승? 2승? 3의 2승? 이렇게 됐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한다고요? 소인수 분해해야 돼. 자, 소인수 분해를 하게 되는데, 그럼 양의 약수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양의 약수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됐을까요? 이거? 그렇죠, 9개죠, 그죠? 너무 잘했습니다. 아, 너무 잘했습니다. 그죠? 9개. 9개입니다, 9개, 그죠? 자, 그럼 9개인데, 이거 뭐라고요? 연마는. 여기를 됐을까, 이거, 그죠? 지수에다가 뭐라고요? 1씩 더하겠죠? 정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여기도 2 플러스 1 곱합니다. 그래서 9개가 됩니다. 그죠? 자, 요거는 왜 그러냐면은, 요래 된 겁니다. 왜? 너무 재밌나? 자, 요거는 뭐냐면 이겁니다. 저만 나온 게 2의 0승부터 시작합니다. 2의 1승, 2의 2승. 요것도 2의 0승, 2의 1승, 2의 2승. 이렇게. 각 자리인데, 이만은 1이잖아, 실제로. 그죠? 이만 1입니다.
이런 약수이자 또는 배수입니다. 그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요 형태를 다 살려주다 보니까 이쪽으로 몇 칸 만들어진다고요? 세 칸. 이쪽으로도 몇 칸 만들어진다? 세 칸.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요 만나는 요 하나하나마다 뭐라고요? 약수들이 될 거니까. 맞습니까? 여기서 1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요? 무슨 자리다? 1의 자리더라. 됐습니까? 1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1의 자리가. 이해됐죠? 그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총 몇 개 된다? 9개. 그래서 이 말을 적으라는 얘기야. 1하고 2하고 4하고 1하고 3하고 9하고. 9가 이렇게 4, 이거 또 1을 적어놔. 자, 기다려야겠네. 9하고 요 3개 3개겠죠. 그래서 몇 개 나온다? 9개로 나온다. 이해되겠죠, 그죠? 요렇게. 자, 그럼 여기에서, 그죠? 뭘 할 거냐면은 요것도 한번 봅시다. 약수의 총합 볼게요. 약수의 총합. 요것도 알죠? 여러분들. 약수의 총합. 자, 이마 같은 경우는 뭐라고요? 2의 0승 곱하기 3의 0승. 이건 2의 1승 곱하기 3의 0승. 이건 2의 2승 곱하기 3의 0승. 자, 여기도 2의 0승 곱하기 3의 1승. 이거는 2의 1승 곱하기 3의 1승. 이거는 2의 2승 곱하기 3의 1승. 여기는 2의 0승 곱하기 3의 2승. 이거는 2의 1승 곱하기 3의 2승. 이거는 2의 2승 곱하기 3의 2승. 이렇게 되겠죠. 이 말들을 싹 다 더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3의 0승으로 묶으니까 뭐 된다고요? 2의 0승 플러스 2의 1승 플러스 2의 2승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3의 1승으로 묶으니까 2의 0승 플러스 2의 1승 플러스 2의 2승. 이거는 3의 2승으로 묶으니까 2의 0승 플러스 2의 1승 플러스 2의 2승. 자, 요 놈이 다 더해질 때 총합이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다고요? 이 말은 묶어낼 수 있잖아. 인수로. 맞습니까? 묶어내니까 2의 0승 플러스 2의 1승 플러스 2의 2승. 여기는 3의 0승 플러스 3의 1승 플러스 3의 2승. 여기 뭐라고요? 약수의 총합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요 놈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약수의 총합은 뭐라고요? 2의 0승부터 이 지수가 나올 때까지 싹 다 더하라고. 됐습니까? 싹 다 더하고 뒤에도 마찬가지야. 0승부터 이 지수가 나올 때까지 다 더한 다음에 곱해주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혹시라도 뒤에 뭐 만약에 뭐 5에 5가 나왔다. 5에 뭐 3승 나왔다. 그럼 요 뒤에는 또 뭐 해주면 된다고요? 5의 0승부터 5의 3승까지. 맞습니까? 곱해주면 뭐가 된다? 양의 약수의 총합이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것도 기억을 해두세요. 예? 양의 약수의 총합이다. 이해됐죠? 이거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약수의 개수, 양의 약수의 총합. 요까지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나와 있네. 그럼 바로 오른쪽 보면 되겠네. 색칠하는 거 보겠습니다. 색칠하는 거. 자, 서로 다른 세 가지 색. 자, 이웃하는 경우는 인접하는 경우죠. 이웃하는 경우는 서로 다른 색을 칠할 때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 이래 됩니다. 자, 이 경우에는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접촉면이 많은 놈이 항상 기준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접촉면이 많은 놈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요 놈이든 요 놈이겠죠, 그죠? 둘 중에 하나겠네. BC 중에 하나. 그럼 여기서 세 가지 색이 요 몇 가지 칠할 수 있습니까? 세 가지가 서로 다른 색을 칠해야 됩니다. 세 가지 칠하는 방법 몇 가지 있습니까? 3이다. 주어진 색이 세 가지다. 여기서 세 가지에서 만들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되느냐, 그죠? 그럼 여기서 몇 가지입니까? 이거 두 가지야, 이거. 이거 몇 가지입니까? 한 가지죠. 그럼 이거 몇 가지인데? 이마만 아니면 되는 거니까 한 가지겠지. 세 가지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놈, 요놈 아니면 되잖아, 그죠? 이마는 요놈 아니면 되니까 두 가지. 요놈 입장에서 뭐 요놈, 요놈이 아니면 되니까 한 가지. 요놈도 마찬가지죠. 요놈, 요놈 아니면 되니까. 이거 뭐라고요? 여기는 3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1. 그래서 6가지. 이해되겠습니까? 저 밑에 걸 보면 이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네 가지 색이네. 이거 네 가지? 이거 몇 가지입니까? 세 가지. 맞죠? 그 이거 몇 가지입니까? 두 가지. 요거 요거만 해야 되니까. 됐죠? 이거 몇 가지겠습니까? 이마도 요놈과 요놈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지? 두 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는데, 26번. 요거가 좀 까다롭죠, 그죠? 26번. 요거는 도전과제로 남길게요. 도전과제로 남기고, 요까지, 그죠? 여러분들이 한번 또 정리를 한번 해봅니다. 요까지. 자, 그래서 25번 같은 경우에는 3색으로 나눈 경우, 4색으로 나눈 경우, 그죠? 3색으로 나눈 경우는 24가지, 4색일 때 24가지. 따라서 몇 가지? 48가지. 이해되죠? 요까지. 그런데 26번도 뭐라고요? 그냥 하면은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것도 색깔을 나눠줘야 돼요. 익명형. 그래서 문제가 좀 어렵죠. 26번 같은 경우가. 자, 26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A, 그 다음에 B하고 D죠. BD, 그 다음에 C하고 E. 이렇게 묶을 수 있죠. 이마 두 개씩은 뭐라고요? 이웃하지 않으니까. 맞습니까? 같은 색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펼쳐볼 수 있겠죠. 그럼 첫 번째, 몇 가지? 여기도 3색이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5가지, 4가지, 여기는 3가지, 60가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색으로 갈게요. 사색인데 어떻게 해줄 거라? 풀어줘야죠. A, B, D, B, D, 그 다음에 C, E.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120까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된다고요? A하고 BD, 그 다음에 C하고 E 이렇게 묶을 수 있겠죠. 그죠? 여기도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이렇게 되겠다. 여기도 120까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다섯 가지 색이에요. 오색을 다 쓰는 경우입니다. 이거 다 풀어줘야 되겠죠. A, B, C, D, E. 그래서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여기도 120까지. 됐습니까? 그럼 요래서 총 몇 가지 되더라고요? 여기는 420까지. 됐습니까? 됐어? 자, 그 다음에 또 봐야 된다. 또 봐야 돼. 네 번째. 문제는 뭐라고요? A하고 C를 이렇게 묶을 수 있잖아. 이마도 이웃하는 놈이 아니니까. 됐습니까? 자, 그렇게 되니까 여기는 AC 이렇게 묶어주고요. 그 다음 여기는 BD 하고 E. 요래 놓을 수 있겠죠. 그죠? 됐습니까? 자, 묶은 거는 같은 색이야. 그래서 요 몇 가지? 다섯 가지. 요 네 가지, 세 가지. 60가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AC. 그 다음에 B, D, E. 이렇게 됐겠죠. 그죠? 요 같은 경우는 여기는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가 돼서 이거는 120까지 이렇게 됐겠죠. 자, 그런데 이제 요거 봐봐요. 잘 생각해야 돼. 요 말을 풀고 BD인데 그건 어디 있다는 얘기고 여기 있죠. 체크 잘해야 됩니다. AC를 풀고 BD를 붙인다면은 어디 있다? 여기 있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했던 내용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이제 뭐로 잡는 거라고요? A랑 D입니다.
AD랑 붙여버리고, AD랑 붙여버리고, 그 다음에 C하고 E, CE하고 그 다음 B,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요? 5 곱하기 4 곱하기 4입니다. 60까지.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일곱 번째를 보게 되면은 CE를 풀 수 있죠. 그죠? CE, ADCE, ADCE, 이렇게. 여기서는 AD 이런 거 없잖아. 그죠? 그래서 이거는 AD하고 BCE로 갈 수 있겠죠. 그래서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그래서 120까지. 자, 여덟 번째 볼라 하더라도 뭐라고요? AD가 뭐라고요? 벌어지고 CE면은 여기 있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됩니다. 되죠? 이거 몇 가지고? 여기는 360까지가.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죠? 자, 420에다가 360을 더해주니까 여기는 780. 이래 됩니까? 됩니까? 그래서 이마는 780까지다. 기억을 해둡시다.